이름도 심지어 이 제품들. 백. 미용은 돈이 있어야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의 커트 트레이로 오늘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저의 찐템들만 이렇게 모여 있거든요. 일단은 이 가위로 말하자면 저 때는 디자이너가 되면 선생님들이 가위를 사주던가 사 이러면서 돈을 주시거든요. 그 돈으로 구입한 첫 가위. 정말 저한테 역사 깊은 가위고 지금까지도 저의 메인 가위 역할을 맡고 있는, 두 번이나 AS를 받았어요.
가위 뭐 날도 갈고.
이거를 제가 이렇게 갈면 좋겠지만 이렇게 하면은 손상되기 때문에 그 가위 아저씨라고 계세요. 가위 아저씨들이 이렇게 출장 가방을 들고 샵에 오세요. 가위 보실 분 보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제가 이제 산 건데 이제 수리하고 싶다고 하면 오세요. 또 가위를 가져가서 이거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본사로 또 보내서 가위를 수리를 해서 다시 갖다 주세요. 그래서 보통 1, 2주 소요됩니다. 근데 얘가 가위를 손질을 할 때 이런 오일을, 이런 애들을 이런 개폐하는 곳에다가 꼭 칠해주고, 이런 데 잘 보면 머리카락이 잘 끼어요. 그래서 걔네가 여기에 쌓이면은 이게 개폐가 잘 안 돼서 고장이 잘 나거든요. 그래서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 수명이 길어져요. 얘는 거의 70만 원대 정도였었어요. 가위가 비쌀수록 무조건 좋다라고 할 순 없는데 뭔가 첫 나의 메인 가위가 될 애는 그래도 정말 좋은 걸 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스승님이 거의 대부분의 돈을 지원해주고 이거를 구입했습니다. 9년째 저의 손이 돼주고 있는 가위입니다. 미용인이라면 모를 수 없는 브랜드 아코스. 사랑해요 아코스. 저희 최애 브랜드. 얘는 이제 요즘에 레이어드 컷 같은 좀 가벼운 스타일링의 그 커트를 할 때 많이 쓰는 건데 질감 처리할 수 있는 슬라이스 이렇게 하는 커트 가위거든요. 저희 두 번째 최애 가위고, 그리고 이번에 새로 산 장비, 이게 클리퍼인데 일본 브랜드인데 이제 남자분들이 이런 라인 깨끗하게 자를 때 굉장히 절삭력이 좋아가지고 요즘에 많이 쓰는 저의 최애템으로 필 제품이에요. 필. 이런 클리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날을 탈착을 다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머리카락 이런 거 싹 다 이렇게 다 제거해줘야 되고, 이 날에 이 부분에다가 오일을 꼭 이렇게 발라주고 머리카락 없애고.
가위 오일을.
네네네. 이 클리퍼 전용 오일이 또 따로 있어요. 해줘야 얘네도 수명이 길어지고 소리가 매끈해요. 가끔 덜덜덜덜 거리는 소리가 날 때 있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이 기름칠이 안 돼 있거나 머리카락에 끼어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이제 고객님들 눈썹 정리를 제가 많이 해드리는 편이긴 한데, 눈썹 정리기 가끔 심심하면 제 팔털도 이렇게 <laughs> 밀고요. 아침에 와서 좀 눈썹이 긴 것 같으면 제 눈썹도 다듬고. 예전에는 가위를 썼는데 이 전동이 편하더라고요. 가위도 있긴 있어요. 이렇게 쪽가위.
이렇게 해서 눈썹 다듬는 용으로 쓰는, 그리고 커트빗들. 커트빗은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요 핑크색. 아, 얘도 2017년도에 샀어요. 헉, 맞네. 얘랑 이렇게 지금 9년째 저를 도와주고 있는 아이들.
그럼 쌤은 2017년에 처음 디자이너 되신 거예요?
2017년 3월부터 헤어 디자이너로서 이제 손님을 받고 일을 시작했죠. 2013년도부터 시작했어요. 거의 한 3년 6개월? 그 정도 만에 이제 디자이너가 됐죠. 그때는 이제 오래 걸리면은 뭐 5, 6년도 하기도 하고, 저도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시험 운이 조금 좋았었어가지고 다행히 3년 6개월 만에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 필요할 때 드릴 수 있는 면봉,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얘도 2017년부터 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이렇게 한 번만 눌러도 분사력이 <laughs> 엄청나요. 미용실에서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미스트처럼 분사력이 아주 좋아요.
모든 물건에 선생님 이름이 다 붙어있네요.
미용실이란 공간은 영역 표시를 해놓지 않으면 정말 다 싹 다 없어지기 때문에 다 해놔야 돼요. 이게 제가 2017년도에 디자이너 되면서 만든 스티커거든요. 얘네는 다 오래된 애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얘는 가위고 얘는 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레자라는 도구거든요. 얘 머리를 이렇게 안 자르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긁듯이 잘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거친 느낌이나 자연스러운 텍스처를 표현할 때 간혹 쓰는, 제가 좋아해요, 레자를. 그래서 얘는 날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얘는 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빼서 날이 좀 무뎌졌다 하면은 이제 리필을 여기다가 다시 끼워서 새 것처럼. 그리고 이거 털이개 보세요. 이렇게 영역 표시를 해야 된다니까요. 이름 안 적으면 다 가져가요.
누가 제일 선생님 물건을 많이 빌려가나요?
이제는 빌려가지 않아요. 제가 싫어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laughs> 선생님 빌려달라는 말을 안 하더라고요. 오히려 좋아요, 저는. 제 물건을 누군가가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자, 열어볼게요. 그리고 짜잔. 이제 맨 윗칸은 제일 많이 꺼냈다가 접었다가 해야 되는 커트보랑 드라이보를 넣어놨는데, 모아이에서 쓰는 커트보가 블랙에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되어 있는 커트보인데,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조금 더워 보이고 여름에는 고객님들이 휴대폰을 이제 머리하면서 많이 만지시거든요. 이렇게 하면 손이 나와요, 이쪽으로. 약간 성가대 느낌 물씬 나는 <laughs> 커트보긴 한데 이렇게 목하고 여기로 휴대폰 만질 수 있어서, 그리고 음료 같은 것도 목마르고 먹고 싶을 때는 옆에 트레이 거 바로 가져와서 먹을 수 있어서 요즘 제가 소비한 것 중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미돈 미산이고요. 저는 고객님들한테 들어가는 거 절대 돈 아끼지 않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컬러로 드라이보, 이거는 뭐 커트할 때도 쓰고 드라이 할 때도 쓰고 이렇게 해서
드라이볼은 혹시 왜 하는 거예요?
드라이보는 커트할 때 얘를 안에다 덧대는 이유는 커트보 하나만 했을 때는 머리카락이 또 안으로 들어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얘를 한 번 더 덧대주고, 드라이 같은 거 할 때도 혹시라도 이런 데 조금 데이거나 여름철에는 옷이 좀 얇고 민소매거나 반팔인 경우에는 디자이너들이 조심하지만 혹시라도 놓치거나 했을 때 떨어지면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걸 미연에 방지도 해주고, 또 스프레이 같은 거 뿌렸을 때 몸에 닿거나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꼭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일주일에 한 번씩 세탁 해줘야 됩니다. 위생적으로. 꼭 이거는 제가 꼭 소개하고 싶었던 건데, 이게 뭐냐면 화장솜. 솜이 맞는데 이렇게 열면 솜이 이렇게 소분이 되어 있거든요. 진짜 이불집에서 쓰는 그런 솜인데 얼굴 터는 용의 솜이에요. 왜냐면 이게 큼직큼직하게 털 땐 좋은데 사실 모든 손님들이 이걸 하나로 쓰면 조금 비위생적이라고 계속 바꾸기엔 또 부담되고 하니까 얘는 일회용으로 이렇게 해놓고 화장하신 분들 그리고 털 때 너무 좋아요. 화장이 지워지지 않으면서 머리카락이 굉장히 잘 털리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그 쌤이 이걸 쓰는 걸 보고 너무 괜찮다. 그래서 저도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일회용에서 그냥 버리면 돼요. 쓰고 이렇게 버려요. 그래서 고객님이 느꼈을 때도 뭔가 되게 청결하다고도 생각하시고 저희도 해드리면서 되게 마음이 편하고. 얘는 컬러용 앞치마거든요. 그냥 일반 앞치마를 하면은 시술할 때 옷에 많이 묻으니까 얘도 손으로 이렇게 하고 다 하면은 컬러 했을 때 안 묻어요. 정말. 네. 얘는 여기 애기들 커트할 때 여기 되게 가려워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얘를 목에다 딱 감싸주고 커트보로 하면은 머리카락이 절대 안 들어가요. 이것도 일회용. 그리고 여기는 또 저의 최애템들 롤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 많은 롤 중에 가장 제가 아끼는 롤이 요거거든요. 엄청 롤이 큰데 제 머리처럼 이렇게 긴 머리 하거나 이렇게 레이어드 되어 있을 때 되게 좋아요. 많이 드라이를 안 하고 이렇게 몇 개만 해도 크게 잘 말리고 드라이가 되게 이쁘게 잘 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오래 사용할수록 롤은 새 롤이랑 감기는 맛이 달라요. 확실히 열을 많이 먹고 많이 썼을수록 뭔가 되게 부드럽게 잘 되는 느낌? 얘랑 이렇게 보면 차이점이 있어요. 얘는 되게 지금 얼마 전에 샀거든요. 그리고 열판이 있고 없고, 열판이 있으면 열이 전도가 좀 빨리 돼서 드라이는 잘 되는데 잘못하면 머리가 손상이 좀 많이 될 수 있고 잘못하면 뜨거워요, 얘는. 근데 얘는 그럴 일이 없어요. 열판이 없거든요.
여기는 제품 칸이에요. 고객님들 커트나 시술 끝나고 나서 쓰는 제품들인데 몇 가지 소개해보자면 요거가 진짜 모든 손님들이 이거 뭐예요? 사고 싶어요 라고 했는데 이거 너무 안타깝지만 샵에서 판매하는 건 아니고 타샵 선생님이 공구하는 제품을 산 거거든요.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 펌 같은 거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약간 촉촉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르면 이런 질감이 조금 잘 살아나고 텍스처가 잘 살고 되게 좋아요. 남자 머리, 퍼머한 머리에 쓰기 되게 괜찮은 제품이고, 그리고 여름철에 없어서 안 되는 아이템 폴리시 오일인데 웬만한 그 헤어 제품 브랜드에서 거의 다 나오거든요. 폴리시 오일은 그냥 오일이랑 차이점이 뭐냐면 그냥 오일은 조금 라이트하고 약간 꾸덕한 느낌이 덜 있는데 얘는 약간 요즘에 wet styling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스타일링을 할 때 더 촉촉한 느낌이 오래 유지돼요. 좀 젖은 머리에 발랐을 때. 이거 제가 다슈에서 협찬받은 제품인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다슈 사랑해요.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게 너무 좋아요, 다슈. 요즘에 모든 고객님들 마무리할 때 다 쓰고 있어요. 진짜. 이것도 다슈의 하드 스프레이인데 강하게 고정해주세요 라고 하는 분들한테는 진짜 쓰거든요. 쓰고 고객님한테 고개 흔들어 보세요 했는데 <laughs> 정말 완전히 픽싱이 되더라고요. 한 두 번 정도 레이어드 해서 드라이기 바람으로 말려주면 정말 강풍이 불어도 움직이지 않는 정도의 고정력. 이름도 심지어 메가 하드 스프레이. 그리고 크기도 작고 분사력도 되게 좋아요. 제품 아래 칸은 저한테 없어서 안 되는 아이템이에요. 이름표. 지금 되게 많이 썼어요. 이거 원래 한 장 더 있었는데 지금 다 써서 다 버렸고, 요거 미용실에서 한 번씩 다 당해봤을 <laughs> 아이템인데 페이스 필름이에요. 커트할 때 이제 사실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앞에 머리를 짧게 자르니까 앞으로 다 쏟아지는데 누가 가려주지 않으면 사실 다 묻거든요. 근데 누가 계속 들어줄 순 없으니까 커트할 때 이렇게 딱 해서 쓰기도 하고, 아니면 약 바를 때 그럴 때도 이렇게 쓰고, 정말 미용실에서 너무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얘는 피스. 가끔 가다가 여자 고객님들 좀 뭐 행사나 아니면 뭐 아주 중요한 약속 가는데 뭔가 머리에 좀 변화를 주고 싶다. 근데 염색을 할 시간도 없고 뭐 붙임머리를 하기에도 지금 너무 시간이 촉박해서 부분적으로 이렇게 피스 붙일 수 있는 것들 조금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제 염색 같은 경우는 내가 안 해봤던 컬러를 고객님한테 하고 싶은데 손님 머리에 연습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시술 테스트용 인모를 제가 모아놨어요. 연습할 수 있게. 인터넷으로 사기도 하는데 고객님들 머리 이렇게 자르면은 한 번에 많이 자르면 되게 아깝거든요. 걔네가 너무 좋은 연습 가발이 되니까 이렇게 모아놨어요. 쓸 수 있게. 이런 거는 염색할 때 쓰는 도구거든요. ombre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판에다 대고 컬러 바르는 용에 이렇게 머리카락이 있으면 이렇게 돼서 원하는 부위에만 이렇게 바를 수 있게. 약이 있으면 이게 여기다 딱 밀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끝에 부분만 아니면 이렇게 세로로 붓을 세워서 이런 식으로 바르고. 그리고 이런 호일도 그런 하이라이트 작업할 때 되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잘라놨어요. 미리미리 길이별로 해놨어요. 얘는 짧은 머리용, 아까 걔랑 얘는 좀 긴 머리용. INFJ입니다. 일할 때만큼은 정말 J 200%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고객님들 상담할 때, 컬러 상담할 때 쓰는 건데, 그 손님이 갖고 있는 머리 컬러에 따라서 들어가는 그 컬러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기염모 레벨 스케일이라고 하거든요. 또 이렇게 보고, 아, 이 정도구나. 이 정도에 이 정도 하면 되겠구나. 상담할 때 아주 쓰고 있는 컬러 차트. 그리고 그 아래 칸은 이렇게 도구들이 꽤 있는데, 이 같은 경우는 되게 얇아요. 매직기인데 이렇게 얇은 매직기를 많이 보신 적은 없을 텐데, 이제 남자 머리 볼륨 매직 같은 거 할 때 짧은 머리, 짧으니까 이렇게 얇고 짧은 머리들 이렇게 매직 작업할 때도 쓰고, 아니면 뿌리펌, 이 국소 부위를 시술할 때 되게 좋아요. 정말. 이름도 심지어 뭔 줄 아세요? 스틸레토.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요거 약간 이렇게 판이 찌글찌글하게 생겼는데, 보통 이거의 그 활용법은 뿌리가 많이 죽거나 잘 살지 않는 고객님들 이 안쪽에 이렇게 딱 찝어주면은 볼륨이 딱 형성이 돼서 되게 좋아요. 탄탄해요. 얘는 조금 넓어서 넓은 부위에 빨리빨리 할 때 쓰고, 또 이렇게 절반만한 게 있는데 그건 또 좁은 부위에 시술할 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거의 모든 제품들이 예스뷰티 게 많아요. 이런 매직기나 아이롱이. 양대산맥 브랜드인데 예스뷰티와 그리에이트, 그러니까 그 미용의 양대산맥 브랜드거든요. 모든 미용인들이 많이 쓰는 브랜드. 그리고 여기는 정말 이제 많이 안 쓰는 제품들인데, 이거 명함. 고객님들이 가끔 새로운 신규 고객님들이 이제 마음에 드셔서 미희 실장님 명함 좀 주세요 할 때 딱 꺼내서 드립니다. 번호 나가도 돼요. 연락 주세요. <laughs> 헤어 실장. 가끔 제가 제주도로 출장을 갈 때가 있어요. 막 가족들이 올 때 가위 좀 가지고 와 이러면은 이제 1년에 2번 정도 꺼내게 되는 아이템이죠. 그래서 이렇게 가위랑 빗을 담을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고정이 돼서 흔들리지 않거든요.
근데 가위를 왜
재능 기부를 하라고 저한테 꼭 가지고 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카들이 제가 많은데 조카들 앞머리 잘라주거나 이제 머리 잘라주거나. 그리고 이제는 거의 안 매지만 이게 가위집이거든요. 예전에는 이렇게 가위집을 차고 일하는 걸 제가 되게 좋아했어요. 이렇게 매면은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트레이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저의 트레이 소개는 어느 정도 끝이 났습니다.
만들기 위해 들어간 총 비용이 대략 얼마 정도?
네. 이 제품들
네, 다.
좀 잠시만요. 지금 너무 일단은 이 첫 칸만 해도 지금 일단 얼마야 이게. 여기 위에만 해도 지금 한 150만 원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여기 윗칸 보여지는 데만. 왜냐면 이 가위 하나만 70만 원이고 얘도 30만 원, 얘네도 막 10만 원, 20만 원씩 하면은 한 170, 180 될 것 같아요. 첫 칸만 해도. 거기에 얘네도 제작한 제품이어서 거의 지금 얘네 다 합치면은 한 15만 원 정도? 지금 거의 제가 대략 계산해보니까 300, 넉넉하게 300은 있어야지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스틸 제품이 되게 비싸요. 거의 못해도 6, 70, 진짜 100만 원 호가 하거든요. 그러면 총 트레이까지 하면 400?
400.
미용은 돈이 있어야 돼요. <laughs> 사실 뭐 좋은 제품이라고 해서 머리가 무조건 잘 나오고 이런 건 아니지만 확실히 경력이 늘어날수록 또 우리가 편해요. 조금 좋고 비싼 제품들이 손이 좀 편안하고 고객도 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뭔가 이런 제품들도 업데이트하게 되는 것 같아요. 미용은 장비빨이다. 그리고 돈빨이다. <laughs> 이렇게 제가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제품들로 채운 커트 트레이를 오늘 소개시켜 드렸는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진짜 생각보다 많아요. 고객님들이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제가 평상시에 쓰는 제품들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이었어가지고 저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는 헤어 메이크업 트레이 소개하는 영상으로 만날 수도 있고 뭔가 다른 제품으로 제가 소개하는 영상으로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근데 소개하다 보니까 하나 든 생각이 갑자기 사고 싶은 게 많아졌어요. <laughs> 조만간 새로운 장비를 아마 하지 않을까 싶어요.